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오백 미터 앞.
오, 나무 멋있다, 야.
그니까 완전 예쁘게 잘라놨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여섯 시, 다섯 시 오십 분에도 도착했고.
진짜 없다. 많이 없지.
많지? 어우, 야, 사람 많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노른자 터뜨려줘. 아, 진짜 이쁘게 못해? 갬성 모르네 또.
이거 예상치 않아.
이거 거기 올리게? 인스타에?
아, 진짜? 뭔데, 뭔데?
그냥.
아, 너무 맛있다. 아, 진짜.
여기가 왜 이렇게 맛있니?
미쳤잖아. 그냥 좋은 대로 먹어. 이게 말이 많은 스타일이구나.
전 손이 안 섞어요.
아, 드시지 마세요. 그럼 넌 이거 먹어. 넌 이거 먹어.
아. 맛있겠다. 이게 뭐야? 참치도 있어?
아, 이게 너무 맛있어. 지느러미가.
많이 컸네. 엠피가 가서 많이 컸네. 어제 나 내가 조금만 해서 나가 똑같은 것 같은데. 어? 당연히 역시 잘 얘기하고 있어.
이거 뒤에 둘게 일단.
응.
와, 맛있다. 음!
아,
존맛해.
개존맛 미쳤어.
근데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다.
내가 먹고 싶으면 먹을 수 있나?
그래.
너 식사를 합시다 봤었잖아.
어어.
난 안 봤어. 아, 묵사발이.
아.
맛있다. 근데 여기 하나도 안 매워.
안 매워? 아, 네, 감사합니다. 짠짠 너무 맛있다. 음. 나 지금 삼 일째 술 마시는 중. 삼 일째 술 마시는 중. 어.
난 아침부터 먹을 생각 없다.
많이 먹어.
뭐 했어? 근데 알바 주변에 피씨방이 없으니까.
응.
딱 스타벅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야, 이거 레드벨벳이야, 오레오?
어, 내가 좀
우와, 너, 너 완전 레시피 천재야?
아니, 레시피를 무시한 거야. <laughs> 선수가 아니라.
무서워요, 나도.
너가 제일 잘 마시니까.
그래. 다 비슷하게 제조할 거야. 하고.
와, 여기는 이렇게 검정색 소 이거 해줘.
현주 씨 언박싱 해주세요. 여기 올려놓고.
응.
봐봐. 치즈, 아, 치즈볼이 이거 긴 거다.
어,
치즈볼이랑 언박싱 해주세요.
와.
고추마늘 소스 하나 더 줬어?
응, 아니 내가 추가했어.
그니까.
응. 생각보다 적네.
그러게.
왜 이렇게 적어?
뭐야.
웃겨 죽겠네.
아, 손에 묻었어.
떡볶이가 양이 많네?
그러게, 떡볶이가 많다.
왜 이렇게 많아?
우와, 야, 떡볶이 뭐야? 이거 삼천 원 아니야?
잠시만요.
어, 나 왜 이렇게 느려? 이러지 마.
응. 이거 이거 그냥 그게 아니고, 야, 얘도 약간 탄 거. 이거 이거 약간 이거 탔어 그냥. 이게 원래 색이고. 그러네. 그러네.
미친. 이 정도면 뭐야? 개웃겨. 어.
나도 오랜만에 와. 몇 달 만이야.
안착.
이거랑 근데 비슷할 것 같아.
이것도 맛있어? 이야, 그치.
저 시나몬 롤도 맛있어. 야, 근데 칩스도 이거.
오, 이렇게 묵직하냐?
초삼. 아, 먹어, 먹어. 되게 묵직해, 이거. 어, 소리 봐.
무서워, 언니. 괜찮아. 어제부터 니 포크가 내 포크 이렇게.
음, 음, 맛있다.
경민이 포크 내 포크.
응. 야, 코아는 진짜 맛있다.
진짜?
완전 바삭해.
여기 바삭해.
응, 완전 맛있다. 야, 샌드위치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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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아침에 딱이야. 완전 미국.
치즈가 상당하네.
근데 이거 잘 떨어져.
근데 이거
어, 치즈 크림인가?
음, 맛있어.
음.
이거 상큼하게 잘 골랐다.
아, 우리 여행 계획 짜야지. 아, 맞아. 우리 뭐? 아홉 시?
열 시? 아, 앱을 깔자 일단.
몰아쳐야 돼. 시계버스 터.
이 얼짱각도 유지. 나 봐봐. 음. 엄청 넓다.
어디에요? 수영으로 바로 떨어지는 거지. 맛있게 드세요. 네.
음.
맛있으니까 아빠가 데리고 왔지.
맛있겠다. 펜션 맞아?
김치전? 이게 뭐야? 김치 아니, 아니 불고기는 양념이 이렇게 돼 있구나.
그게
돼지.
이건 소.
소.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김치전 전문가로서 딱 보고 아니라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전문가지.
그러니까.
안 먹으면 안 돼요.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져. 음. 천천히 먹어, 천천히. 모자라면 더 시키는 거고. 그럼. 이거 원래 이인분인데. 응. 응, 먹었어. 짭조름하면 맛있잖아.
어떻게 해야 되지?
반찬 리필.
아, 이걸 찍는다.
야, 누룽지도 왔어.
얘 강아지 갖고 한다니까.
잔을 모아보세요. 잔을 좀 모아보세요.
아빠 커피 안 마시는데.
이거 이거 무슨 맛임?
맛 똑같아, 다 빵이야. 같아. 아니, 맛은 다 똑같아. 응. 이건 치즈 타르트랑 뭐 느끼한 것밖에 없어가지고.
아, 아 겁나 개걸띠. 아, 아, 입을 너무 크게 벌려.
언니 때문에 요새 아빠가 먹방에서 타고난 재질이 있다는 거야.
오, 오, 아빠.
그리고 한 입, 한 입 한 시간 연습하잖아.
아빠. 아빠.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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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약간 더럽고, 아, 아, 주접, 아.
어쨌든 일단 어?
아, 잠만요. 아, 도래도래 못 먹겠네요. 먹방 기질 없음.
일단
와.
한 번에 그냥.
액션.
뭐지? 와, 커팅식.
됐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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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꽉 차는데?
응, 이건 꽉 차는데?
응. 한 십오 분 하고 뒤집어서 십오 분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오, 뒤집어야겠다.
뒤집어야지. 저거 저거.
음, 맛있겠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